자, 안녕하세요. 단무지입니다.
와, 사장이 돌아왔어요,
예하!
아하.
드디어. 와, 사장이 돌아왔다.
와, 레프리콘이 업데이트했어요. 예해. 이제 레프리콘을 찾으라고 하는데 그 빨갱이 수염난 아저씨 있죠. 난쟁이 아저씨. 걔 찾으라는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
아, 개 찾아야 돼. 어, 찾았다.
나 찾았다.
어, 찾았다, 찾았다.
짜란, 이런 레프리콘
어디, 어디?
오,
아저씨가 여기 있네요. 자, 나한테 와, 얘들아, 나한테 와.
어, 나 없는데?
나도 찾았는데. 기다려.
아, 이걸 사람마다 다 다른가 봐.
아, 그래?
으아!
나 여기 있는데?
짜란, 여기 이제 빨간 수염 있는 아저씨가 있으니까 find를 눌러주면은, 자, 이제 상점에서 뭐 하나를 이제 살 수 있는 용도를 좀 확장이 될 거예요.
이런. 뭐, 됐대. 액세서리인가? 뭐였나?
자, 한번 가봅시다.
그거 찾으니까 액세서리 1일차 거 살 수 있네.
그러니까 1일차의 액세서리 살 수 있네. 그냥 공짜 주는 게 아니네. 양심 없는 거. 자, 이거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로벅스로 얻을 수 있는 물약인 이 lucky preset potion이랑 클로버 포션이 있거든요.
오,
이 두 개가.
저거 이제,
근데 이런 거는 매기면 안 돼요. 그냥 남겨두고 파세요, 나중에.
저건 이제 팔면 오히려 더 돈이 돼.
자, 일단은 제가 테마 하나를 얻었거든요.
내,
이제 럭키 테마 있는데 이건 마지막에 주는 거거든요. 맨 마지막에 주는 럭키 테마고요. 이걸 한번 써볼게요. 일로 오세요, 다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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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렇게 이뻐? 뭐야. <laughs> 잠시만, 베르니펙스 테마 왜 이렇게 이쁘죠?
페렌텍스.
베르니펙스 테마 왜 이렇게 이뻐? 이거 아니 뭐야, 이거 베르니펙스 이거 리뷰 했었어야 됐는데 내가 빡대가리라 가지고 리뷰를 안 했네.
오,
뭐야 이거. 아유 씨야, 이건 너무 허전한데? 레프리콘 테마는 좀 약간 깔끔한 편이면서도 뭔가 화려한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좀 좋아할 것 같다. 하도 이거 테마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씨 테마를 안 했어.
정말 관심 좀 가져.
테마 너무 노잼이야 이거. 자, 그러면은 이제 웬만한 거 다 리뷰했으니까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
야?
자, 빠이요.
와, 사장님 오늘도 감사합니다.
아이.